참예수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연중 제십육 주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어, 레오 교황님께서 즉위하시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가르침을 따라 시노드의 여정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걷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며 예전 시노드 기간 중 다른 본당 신자분들이 한 말씀이 기억이 났어요. 신부님, 교황님은 시노드를 하라고 하는데 우리 본당은 시노드는 하지 않고 맨날 시노드를 위한 기도만 해요. 행동은 하지 않고 기도만 하는 게 시노드 하는데 뭔 도움이 될까요? 그 말씀을 듣고 그분께 이런 답을 드렸습니다. 시노드를 모든 성당이 다 하면 좋을 거라는 걸 저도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본당마다 사정이 있고 신부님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못하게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시노드를 위한 기도는 아무 의미 없이 바치는 기도가 아닙니다. 마음을 다해 기도를 봉헌해 주시면 그 기도의 힘이 시노드를 실행하고 있는 본당으로 혹은 지역으로 흘러갈 겁니다. 그러니 기도로서 시노드에 참여하고 있는 거죠. 그러기에 기도의 발걸음을 멈추지 말아 주십시오. 오늘 복음에서 마르타와 마리아의 모습이 나옵니다. 마르타는 주님을 초대하고 준비하느라 바쁩니다. 하지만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느라 언니를 도와줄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답답한 마르타는 예수님께 동생이 도와주지 않는다고 볼멘 소리를 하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마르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교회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은 몸으로 봉사하고 어떤 사람은 기도로서 봉사합니다. 각자의 역할이 다른 것이지 주님을 위해서 봉헌한다는 의미는 다 똑같은 것이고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하늘로 올려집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해 주시는 분들의 기도로, 기도로 몸으로 하는 봉사를 열심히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고, 또 봉사하는 사람들은 기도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겁니다. 주님의 나라를 위해 불림을 받은 우리 모두 주님 안에 머물며 각자의 역할 안에서 기쁨을 느끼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